23 UCL top price 334 3개? 여기서 겁나 풀리겠는데? 23 챔스 매물 또 존나 풀리겠네 여기서. 네? 어!
残酷な天使のように。
챔스 코인의 마지막 희망이 덕배인 것 같은데 지금 이번에? 다른 애들 솔직히 지금 급여도 존나 높고 얘가 진짜 코인이라고. <laughs> 아, 뒤졌다. 빨리 오버롤 오르기 전에 빨리 강화해야지. 뒤졌다. 아, 오늘은 강화데이구나. 오늘 덕배 금카 만들기 컨텐츠 해야겠다. 여러분, 대낙은?
대남동.
대리는?
일상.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아니 이걸 파는 사람이 있다고 이 가격에? 거래량 14회는 도대체 누구야? 판단 진짜 아쉽다. <laughs> 잘 모르나봐. 진짜 이거 그냥 존나 코인인데? 실수로 팔았겠지? 어떻게든 갖고 있어야 되는데 얘는. 지금 금카케미 받으면 이 정도고 플러스 한 9만 돼도 이런데, 근데 급여 18짜리고 이번 23 챔스 코인은 그냥 이걸로 종결이야. 이거 금카만 있으면은 사실 뭐 끝났지 뭐. 거의 뭐 비트코인급. 아, 근데 이거 존나 노가다인데 이거 어떻게 금카까지 가냐? 이거 진짜 말도 안 되게 힘든데? 내가 옛날에 해봤거든. 이 사람 홍철 금카 180회 한 사람이야. 그때는 제가 봤을 때 뭔가에 씌었거나 아니면은 넥슨이 진짜 그냥 견제한 건 거 같긴 뭐 왜 갑자기 렉이 걸려? 근데 오버롤 진짜 낮다. 오케이. 자, 맨시티 팬 여러분들 잘 들으세요. 여기서 5카 붙으면 맨시티 결승 갑니다. 자, 과연?
저주인가요?
아니죠. 아니죠. 박펠리기 때문에 <laughs> 제가 말하는 대로는 안 되기 때문에, 반대로 되기 때문에 오히려 좋은 거지 이 녀석들아. 으이그. 쫄았어? 쫄지 마세요. 맨시티 팬 여러분 쫄지 마세요. 제가 말하는 거 반대로 됩니다. 이거 만약에 붙었으면 좆된 거야 니네. 저한테 맡기시면 10카 만들어 드릴게요. 그게 아니라 제 계정 털려고 그러시는 거 아닌가요? 10카가 아니라 10에서 1 빼고 0만 만들어 주시는 거 아닌가요? <laughs> 어, 나이스! 드디어! 괜히 근데 이럴 때 스트레이트로 7카까지도 붙는단 말이지 라고 할 뻔. 와, 너무 빡인데요 이거는. 근데 진짜로? 스킵하면 잘 안 붙는다고? 뭐래 씨.
아, 음악 들으면서 해야겠다. 아, AI 성주 듣자고. 뭐가 못 보던 게 많아졌네. <laughs> 근데 점점 합성을 잘한다. <laughs> 위화감이 없는데?
나 혹시 몰라 경고하는데 잘 들어. 숨이 자꾸 멎는다.
어? 어, 성공! 이것이 AI 성주의 위력. 여기서 6화까지? AI 성주 도와줘. 제발. 제발. 어! 드디어 6화! 아, 드디어 6화! 야, 이 느낌 그대로, 이 느낌 그대로, 이 느낌 그대로 가야 돼. AI 성주! 으르렁, 으르렁, 으르렁. 짜! 오! AI 성주! AI 성주! 설마, 설마! 설마. 여기서 재물, 여기서 재물, 여기서 재물. 풀칸으로 해야 된다고? 이거 그냥 풀칸으로 터트리고, 터트리고, 한 번 더, 한 번 더. 펑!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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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이거 계속 6화, 7화 복구되는 것 같, 이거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깔끔하게 터져야 돼, 깔끔하게. 아, 100% 복구라고? 아, 그런 거임? 아니지 않나? 덕배 옛날 시즌? 이거 야, 으르렁, 계속 으르렁, 계속 으르렁 대! <laughs> 멈추지 마! <laughs> 짖음을 멈추지 마! 깔끔하게! 깔끔하게! 펑! 오케이! 가자! 가자! 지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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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AI 성주 미쳤다! 와, 개추! 아, 이 노래 덕분에 23 UCL 덕배 금카 붙였습니다.
엑스지니오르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와. 아니, 근데, 아니, 15분? 15분 더 됐지 않나요? 근데 한 20분? 아, 누구 방송하고 있나 볼까? 자, 이거 들으면서 가야지. <laughs> 우터씨, 혹시 잠시만 시간 되나요?
후진있어요.
잠시만 저 방송 잠깐만 봐주세요.
아, 이거만 하면 가능해요.
진짜 잠깐만.
아, 그러면 지금 봐볼게.
진짜 죽이고 싶다.
<laughs>
아, 저 표정이 킹받아.
15분 만에 붙였어요.
아니야. 어.
1카부터 금카까지.
와.
방송국 게시판 좀 봐주세요. 주세요.
봤어요 이미.
아, 보셨구나.
제 본캐예요.
네?
<laughs>
아우 씨발 배 아파.
속보. 울산큰고래 박성주 본캐에서 23 UCL 더브라이너 금카 성공. 맨시티 팬들 초비상. <laughs> 재난문자, 재난문자. 맨시티 팬들 새벽에 화들짝.
우리 시티는 그냥 열심히 하고 싶었을 뿐이라고요.
<laughs> 어우, 벌써 31개가 달렸네. 이번 챔스 맨시티 우승 코펜하겐이 맞겠습니다. 맨시티에서 팀 바꾸겠습니다. <laughs> 나 정모형인데 버그라 회수한다고 알린다. 아, 나 인테르 갈라 했는데 이거 안되겠다. 이건 운명이다. 아무리 인테르가 날고 기고 있어도 과연 맨시티를 이길 수 있을까요? 라우타로 어떻게 막냐고? 로드리 선에서 컷입니다. <laughs> 와, 아니 진짜 너무 기대된다. 근데 이론상 오버롤 몇 가지 갈 수 있어요? 128. 128? 급여 18에? 와, 근데 진짜 맨시티 우승하면 와, 6554 8강까지 가면은 119? 여기서 플러스 2네? <laughs> 아, 씨발. 야, 더더 말고 4강만 가자, 씨발. 제발. 제발. <laughs> 그냥 4강까지만 존나 열심히 해서 4강까지 딱 플라보 깔끔하게 맞고.
Yeah. Said it could've been me right beside you. Now I realize all the shit that I was blind to. It could've been me in the suit, but you had your cake and you eating it too. Fuck, you never thought you'd go back on your word. Broken promises set me back down to earth, black down on the curb, guess.